유신 시절의 최대 권력 스캔들이라고 꼽혔던 윤필용 사건, 쿠데타를 모의했다라는 혐의를 받고 당시에 군 실세 막강한 권력자였던 윤필용 전 수도경비사령관이 재판에 넘겨졌고, 쿠데타 혐의는 인정되지 않았지만 횡령, 뇌물 혐의로 이것이 인정돼서 이등병으로 강등돼서 옥살이를 했던 사건입니다. 사건 발생 사십이 년 만에 예, 이런 혐의들에 대해서 혐의를 벗게 됐습니다. 이종원 기자 연결돼 있습니다. 이 기자 나오십시오.
네, 대법원입니다.
네, 재심 확정 판결이 오늘 나왔다고요?
네, 대법원이 윤필용 전 수도경비사령관에 대한 재심에서 징역 삼 년을 선고한 원심을 깨고 형을 선고하지 않은 채 판결을 확정했습니다. 이른바 윤필용 사건 발생 사십이 년 만인데요. 이 사건은 유신 시절 군내 실세로 군림하던 윤 전 사령관이 이후락 당시 중앙정보부장에게 술자리에서 던진 말이 발단이 됐습니다. 이 박정희 대통령이 노쇠했으니 후계를 준비해야 한다는 취지의 말을 했다가 이 쿠데타를 모의했다는 의혹을 받게 된 겁니다. 이후 윤 전 사령관과 윤 전 사령관을 따르던 장교들은 이 부대 운영비를 횡령하고 이 뇌물을 받아 챙긴 혐의 등으로 한꺼번에 법정에 섰습니다. 윤 전 사령관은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고 이등병으로 강등돼 옥살이를 하다 천구백칠십오 년 형 집행정지로 석방됐습니다. 이후 오 년 만에 특별 사면을 받긴 했지만 지난 이천십 년 윤 전 사령관이 숨지자 이 억울한 누명을 썼다며 아들이 재심을 청구했습니다. 앞서 서울고등법원은 윤 전 사령관 재심에서 열 가지에 달하는 혐의 대부분을 무죄로 보고 건설업자에게서 팔십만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만 유죄로 판단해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. 이 대법원 역시 이 유무죄에 대해선 같은 판단을 내리면서도 이 별도의 형을 선고하지 않고 판결을 확정했습니다. 이미 사면을 받아 이 선고된 형의 효력이 상실된 만큼 재심 결과가 무죄가 아닌 이상 유죄를 인정하는 이 별도의 형량을 선고할 수는 없다는 게 재판부의 판단입니다. 지금까지 대법원에서 YTN 이종원입니다.